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이십일 오전 연천의 최전방 어딘가에 군용 지프차가 멈춰선다. 지프차에선 세 사람이 내린다. 이십사 단 육십 년대 대대장이던 유운학 중령과 무전병 그리고 운전병. 유운학 중령은 별안간 권총을 꺼내 무전병과 운전병을 조준하며 지금부터 나와 함께 북으로 간다 라고 말한다. 이윽고 한 발의 총성과 함께 그날 두 명의 월북자가 발생한다. 해체 전 대한민국 최강의 화력과 위용을 자랑하던 이십사 단. 하지만 이러한 이십사 단에도 씻을 수 없는 최악의 흑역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유운학 중령 월북 사건이다. 오늘은 유운학 중령 월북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육이오 전쟁 이후 연천 일대는 이십사 단이 경계를 맡고 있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이십일 오전 이십사 단 예하 육십 년대 대대장인 유운학 중령은 여느 날과 다름없이 디엠지 일대를 순찰한다며 무전병과 운전병을 데리고 지프차에 올랐다. 부대를 벗어나 철책선 입구에 도착하자 유운학 중령은 차를 멈추게 했고 이어서 허리춤에서 권총을 빼들고 운전병과 무전병을 협박하기 시작했다. 나와 함께 북으로 간다. 무전병인 오봉주 일병은 유중령의 위협에 마지못해 동의했지만 운전병은 저는 못 갑니다 라며 거부했다. 이내 유중령은 운전병의 발을 향해 방아쇠를 당겼고 유중령과 무전병은 부상당한 운전병은 뒤로 한 채 디엠지 내에 흐르고 있는 역곡천을 따라 군사분계선을 넘었다. 이후 사건을 파악한 군에는 비상이 걸렸다. 사건 초기 군은 유중령과 무전병의 월북 사실을 은폐하려고 했으나 북에서는 전단을 이용하여 유중령의 월북 사실을 적극 홍보하였고 신문 및 뉴스에 미모의 북한 여성과 함께 등장하기까지 하자 더 이상 은폐할 수 없음에 유중령은 월북이 아닌 북한군에 의해 납치된 것이라고 발표와 보도를 낸다. 전방대대장의 월북이라는 전대미문의 사건은 청와대까지 보고가 들어갔고 박정희 대통령은 재떨이까지 집어던지며 격노했다고 한다. 대통령의 지시로 이십사 단을 즉각 비무장지대 경계임무에서 제외시켰고 당시 양평에 주둔하고 있던 오 사단이 이십사 단을 대신해 연천 일대 비무장지대 경계를 맡게 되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사단장 및 연대장, 사단 전담 보안부대장이 보직 해임되었으며 이십사 단은 경계임무 해제 이후 반성의 차원에서 연천에서 양평까지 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장비를 제외한 전 장병, 즉 사단장부터 말단 병사까지 행군으로 이동하여 다시 양평의 자리를 잡게 되었다. 유중령은 전북에서 자랐다. 여산중, 전주공고를 졸업했고 갑종장교 백팔십이 기로 군에 들어섰으며 그는 대대장 보직을 맡기 전까지는 보병학교에서 이름 좀 날리는 전술교관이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대체 왜 유중령은 좋은 군에서의 커리어와 대전에 있던 처와 두 아들까지 등 돌린 채로 북으로 향했던 것일까? 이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고 여러가지 설만 있는 상태이다. 군 당국은 도박빚과 여자 문제, 가정불화 등으로 분위기를 조성했고 또 한편에서는 부대의 공금을 횡령하다 적발돼 처벌이 두려워 월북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다. 그러나 가장 유력한 설은 보안대의 횡포와 군에 대한 실망으로 월북했다는 것이다.
유중령이 보병학교에서 훌륭히 보직을 마치고 대대장으로 전출을 온 후 사단에서 대대 전술훈련 평가를 전 대대를 상대로 실시하게 되는데, 다른 대대장들은 평가관들에게 접대 및 로비를 했지만 보병학교 전술교관 우수상까지 받은 유중령은 자신의 실력을 믿고 로비를 하지 않았다. 그 결과 유중령의 대대는 사단 꼴찌를 하게 되었고 이에 상당한 충격과 자괴감에 빠졌었다고 한다. 또한 이 시기에 사단에 파견 나와 있던 보안대 간부들의 갑질에도 매우 시달렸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유중령과 함께 복무했던 예비역 장교에 의하면 그는 고집과 자존심이 강하며 고지식한 면이 있지만 성실하고 유능한 장교임에는 틀림없다라고 한다. 이러한 유중령의 성격상 평가관, 보안대 간부들에게 일절 접대나 로비 없이 상대하려고 했으니 천구백칠십 년대 군 특성상 더욱 갈굼의 표적이 되지 않았을까 한다. 이 사건은 현역 장교 중 최고 계급자가 월북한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다. 유중령은 전술교관으로서 군사교리 및 지휘체계, 전술, 부대 운영 등의 많은 지식이 있었고, 게다가 전방부대 대대장으로서 부대 배치나 여러 보안 상황 등을 알고 있었기에 사건의 후속 조치로 군사전술 및 전방부대 배치 상태나 여러 군사 비밀 등을 대대적으로 변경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유중령은 월북 후 남한에서의 계급을 고려 일 계급 진급하여 북한군에 편입된 것으로 알려졌고 이후 기록은 남아있지 않아 생사는 불분명한 상태이다. 유중령의 협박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월북한 오봉주 일병은 월북 이후 어떤 매체나 사진 등에서도 노출된 바가 없으며 유중령과 다르게 월북 직후부터 아무런 기록이 없다. 과연 그럴 것이 북한 놈들의 특성상 많은 군사정보를 가지고 있는 유중령에게 했던 대접과 일개 병사인 오일병에게 했던 대접은 천지차일 수밖에 없는 노릇이다. 유중령의 월북 자체도 충격적인 사건이지만 아무런 죄 없는 사병인 오일병을 협박하여 끌고 갔다는 것은 더욱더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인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다음에 더 흥미로운 사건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